앞마당을 파괴하는 데는 좀 실패를 하셨어요.
김정우 대 김민철이면 누가 이기냐고요?
이후에 김성대 선수가 스포 운영 이후 하이브 테크를 탔는데
김민철 개발리죠.
너?
Devourer를 어느 정도는 예상하셨을
응원은 하냐 근데 윤종아?
이제 거기서 이제 Devourer를 갈 수도
응원은 하지 형.
아,
있고 Defiler를 갈 수 있는데 평소에 진찰해봤더니 Greater Spire
그래도 우리 라이트클럽 멤버였잖아요.
그치.
올리고 있더라고요.
그래.
그래서 Devourer 것 같은데 라이트하게 봤어요.
<clears throat> 아, 저 형은 뭐 언제까지 라이트하게 봐야 되는 거야?
<laughs> 디레이트와 라이트하게 보는 시각은 지금 정반대입니다.
라이트 방패 안 통해 이제.
김정우 선수의 7전째는 또 어떨지 정말 많이 기대가 됩니다.
형이 제일 잘하는 거잖아.
현장을 찾아주신 팬분들, 동료분들 또 감사 인사
난 좋아하는 거지.
아, 형 왜 대학 안 하냐고.
전해주신다면요.
아, 너 기다린다고.
일단 항상 집에서 내조 너무 열심히 해주는
윤종아, 너 들어갈 때 1+1 안 되냐?
사랑하고 감사하고 고맙고 또 이렇게 또 동네 가정 내어준
아, 난 할 생각이 없는데?
아, 너 만약에라도 이제 하면은
대학을.
형들의 친구들
1+1. 그럼 나도 안 하고.
형, 나 안 하면 안 해요?
안 해.
연습 도와준
나 안 해.
민철이, 일장이, 제동이 형, 재혁이 형이 진짜
그럼 만약에 형 남순이 형이 만든대. 갑자기 형 들어오래. 그럼 안 해? 그래도?
갈게.
원래 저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예. 와, 이래서 사람 믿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진짜로.
말 전하고
<laughs> 갈게. 미안하다.
형 언급했대.
네, 다시 한번 4강 진출 축하드립니다.
어, 했어, 했어.
김정우 선수.
아, 이래서 여러분 사람을 믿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연습해줘 좀.
<laughs> 네, 이렇게 이번 시즌 마지막 4강 진출자 저그 김정우 선수와 함께 인터뷰했습니다.
와.
아, 근데 NS 있을 때 왜 열심히 안 했어?
아, 열심히 했어.
존나, 존나 답답하네.
마지막에는.
남순이 형 팬분들 뭐야, 풍력도 존나 센데 왜 열심히 안 하냐? 하면 돈 많이 벌 수 있는데 왜 이해가 안 돼, 여러분들.
마지막에 열심히 했어.
나는
열심히 했어.
NS에서 왜 안 했지?
아, 했다고! <laughs> 아씨. 했다고!
아니, 왜 열심히 안 했지, 여러분들?
아, 했다니까?
하면 진짜 남순이 형 팬분들이 존나 많이 싸졌을 텐데
아니, 근데 그때 이제 열심히 했어. 열심히 했는데 이제 우리가 연패해가지고 그렇지.
왜 안 했지?
아, 했다고.
이해가 안 되네, 여러분들. 이해가 안 돼.
열심히 했다고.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돼.
예. 이번에 테란전이니까 테란 준비하고 연습 좀 해놔라, 윤종아.
와! 딱 보여요, 여러분들. 12한만 하다가 존나 처발리겠죠?
테란 연습해놔.
보입니다. 12한만 하다가 처발립니다. 보여요. 빌드싸움 봐줍니다.
<laughs> 아, 내가 근데 어제 9 들었는데 8배럭이었는데 내가 불리하더라.
왜?
큰 입구 막히니까.
아, 또 시작됐다.
구라 아니고 진짜야.
아, 어쩌라고 씨발. 우리도 히드라 존나 꽁으로 맞고도 불리해 맨날. 뭐 씨발 히드라, 아, 지네들 뭐 히드라 뭐 좀 해가지고 질러 몇 마리 있다고 유리한 거는 씨발 자기들이 잘하는 거고, 어? 800 해가지고 좀 불리하면은 존나 징징거려.
그거 히드라 뽑아가지고 zealot 몇 마리 똑똑 가가 쟤도 똑똑 가대 probe 몇 마리 똑똑 짜고 올드로 딱 째고 하면서 자기들이 존나 잘하는 줄 알아.
아, 근데 윤종아. 근데 그거 아니 근데
그것도 존나 멜붕이야. 그게 제일 멜붕이야. 죄송한데 그냥 8barrack 첫 당하세요. 그냥 죄송한데 8barrack 첫 당하세요.
그냥 내 말은
토스들은 씨발 테란 좋아할 때 그런 빌드도 없어요. 어차피 우리는 프로토스가 제일 불리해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아, 내 말 좀 들어줘봐 제발.
죄송한데 그냥 8barrack 쳐 당하세요 이 저그들아. 토스전 존나 꽁으로 히드라 맨날 맵 존나 불리하다고 징징 존나 그러도 어차피 대회 때 그냥 히드라면 씨발 이기잖아요. 할 말 있어요?
내 말은 그냥 그 상성이 원래 빡세다는 얘기를 하는 건데 테프전은 상성이 없잖아.
예. 그것도 맞아. 맞아. 진짜 역시 사강러 김민철. 진짜 스타 잘 보는 사람이야 이게.
어. 아니, 그래, 나는 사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데 윤종아 너도 왜 내 말을 왜 내 마음을 못 알아주는 거야?
맞아. 아 그래? 이러면 이제 말이 이해가 되는데?
어. 그러니까 우리 적은 테란인 건데 왜 우리끼리 싸우냐 이 말이지 내 말은.
아 맞아 맞아 맞아. 아까 그런 빌드가 없어 프테전은.
어.
그러니까 테란전 불리하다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 973이나 봐봐 973 때리죠 적은 토스한테.
그치, 유리하지.
테란은 저그한테 8barrack 때리죠.
어.
토스는 없어.
없지.
어.
막 그러면 전진 게이트 이런 얘기 나오는데 뭐 그거 안 통하잖아.
아 그거는 스알못이.
그지?
전진게이트 나오면 스알못이지.
그러니까
땡내 개스알못. 씨발.
옆자리면 바로 뒤지잖아 그냥.
아이 땡내 그 리스크가 33%인데 성공할 확률이.
어. 대각이어야지 이기는 거잖아.
아이 그러니까 33%잖아.
그러니까 이제야 좀 말이 통한다, 그지?
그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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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래, 이거야. 우리의 적은 테란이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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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테란만 그런 게 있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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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맞아.
말이 아니 말이
이거지 또. 그 정석으로 생더블 죽일 수가 없잖아. 저그토스는 솔직히.
말이 좀 통하는. 그러게.
근데 테란은 생더블 정석인데 죽이잖아.
<laughs> 그러네.
그러니까 이거지. 그리고 무적 빌드 있잖아.
뭐.
barrack 더블 하면 어떤 <laughs> 종족이든 다 되는 거.
<laughs> 그래서 개사기게 뭔 줄 알아?
뭐.
내가 테란인데 만약에 랜덤 만나잖아 ladder에서 빌드 안 져.
어.
그냥 barrack 더블 하면 돼.
그냥, barrack 더블 하면 그냥 질 게 없어, 그냥.
아 여러분들 내가 만약 토스인데 상대가 랜덤 나왔어 ladder에서. 그러면 나 빌드 어떻게 해 여러분들.
개어지럽지.
본진에 지었는데 갑자기 저그전 하면 못 이기고. 근데 테란이잖아요? 그냥 barrack 더블 일단 하면 다 이겨요. 다 이겨요.
인정.
그러니까 모든 종족 모든 빌드 다 이길 수 있어 barrack 더블 하면.
그니까, barrack 더블 하면 다 되지.
테테전도 barrack 더블, 토스전도 barrack 더블, 저그전도 barrack 더블.
<laughs> 만능이야, 근데. 근데 심지어 근데 그것도 된다? 팩 더블만 해도 돼.
그것도 맞네?
팩 더블만 해도 다 돼. 지는 건 없어.
그런데? 두 개까지.
팩더블 해도 돼. 어.
잠깐만, 하나 더 있다고?
뭐 있어?
아까 그 barrack 더블도 있고 팩 더블도 있다고?
아, 두 개라니까? 다 돼.
그러네. 선택자 두 개네.
질 게 없어.
아, 그것도 맞는 말이네요.
어.
어. 아, 근데 씨발 죄송합니다 테란 팬분.
앞으로.
나 김민철한테 속아 넘어갔다. 아, 씨발 또 저정치 당했다.
씨발 또 저정치야 이게?
아, 저정치 당해버렸다.
아, 뭐야 그럼 토스는 다 멍청하냐?
너 이게 저정치다.
정치당하고? 맨날 정치당해?
우리들은 이제 순진하잖아.
아, 뭘 순진해.
토스들이 그리고 다 착하잖아 우리들은.
적어도 착해. 그래.
아, 저거들 안 착해.
적어도 착해. 적어도 당하는 종족이잖아.
우리는 푸순수. 그래, 순수하잖아요 우리는. 여러분 토스 유저들은 푸순수.
근데 나는 토스가 제일 나는 불쌍하다고 생각은 해, 윤종아.
푸신사 몰라 형? 푸신사?
푸신사? 그거 어디서 붙은 거냐 도대체?
근데 형 그렇게 암울한데 어떻게 왜 저거가 두 명 올라왔어 4강에?
응? 아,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장윤철이 떨어진 게 문제야.
아, 윤철. 아, 근데 그거 크긴 해 솔직히.
그리고 이재호도 그렇고.
그거 크긴 해. 그거 크긴. 아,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어. 아, 장윤철 지금 2호를 1등이고 프로리그에서 안 져.
기석이 어서오고. 프로리그 하자고 기석아? K리그? 우리 헤어져야 되겠네 이제 민철이 형.
해야지 이제 윤종아. 오늘은 이겨라. 꼭 이겨라.
형 매포하러 가?
어, 근데 모르겠다. 열릴라나? 안 열리면은 나 불러줘.
잠깐만 기석아, 근데 솔직히 너벨은 아니겠지 내가?
에이.
잠깐만, 김민철 정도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기석이 여기서 뽑으면? 왜?
기석이?
기석이 여기서 존나 잘하잖아.
기석이 잘하지.
그러니까.
기석이 근데 솔직히 나는 근데 내가 기석이 배라면 내가 유리하단 마인드긴 하지.
<laughs> 와, 기석이 무시?
그거는 아, 기석이 무시가 아니라 내가 인간 상성이잖아 기석이랑.
어? 아, 그래? 그런 게 있어?
기석이가 다른 적으로 잘 이겨도 내가 좀 많이 이기잖아 기석이를.
요.
그래서 그렇지.